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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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한쪽 선이 일. 그럼 반대쪽은 이가 갑니다. 이는 몇 번 눌러야 돼요? 하나, 둘, 이렇게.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삼은 반대편. 시작. 하나, 둘, 셋. 사로 갑니다. 반대편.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편 다섯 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요걸 같이 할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갑니다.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들어. <laughs> 안 힘들어? 오, 알았어, 알았어. 근데 다른 분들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머니, 여섯 개 넘어가면 힘들지. 그래서 다섯 개까지만 할게요. 다시 갑니다. 준비. 빨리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들 이러고 있는데, 어, 잘하셨어요. 우리 어머니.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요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셋, 둘, 하나. 어우야, 쉽지 않아요. 준비! 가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아, 쉽지 않죠? 어, 쉽지 않아요. 자, 우리 다시 합니다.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그렇죠. 우리 요걸 할 때 박수를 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셋, 짝, 짝, 짝 이렇게 흔들 때마다 박수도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섯 가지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셋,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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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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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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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헷갈린다, 헷갈려. 어머니 헷갈리죠? 그죠? 어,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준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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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준비 갑니다. 어머니, 근데 나만 하나 둘 하는 것 같아. 어, 같이 숫자를 불러주면 너무너무 좋겠어. 내가 짝짝은 내가 할게. 어, 짝짝은 할 테니까 어머니 이제 하나 둘 부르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자, 자, 자,
하나, 둘, 셋,
자, 자, 자,
하나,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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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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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제 다시 어려운 거예요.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셋, 둘, 하나. 요때 계속 소리 질러 주셔야 돼요. 준비. 갑니다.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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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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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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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